뚜두뚜두뚜. 안녕하세요. 강서현티비의 강서현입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신나냐면요. 바로 먹방을 먹을 거예요. 아, 맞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먹방 잘 보고 계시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 촬영 장소라고 할까. 아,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인형들이 많아요. 오, 왕, 왕큰 인형도 있고요. 자, 제가, 제가, 제가 오늘 먹방은 과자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과자를 제일 좋아합니까? 한국에서. 자, 먼저 이걸 먼저 찍어볼게요. 음, 바닐라네요. 초콜릿도 찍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음. 여러분 한 입, 음, 저도 한 입, 음. 여러분 한 입, 저짬니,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제가 에이에스엠알 보여드릴게요. 그냥 초콜릿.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소리 잘 들었죠? 아, 이제 딸기도, 아니 딸기래. 바나나도 여러분 한 입, 저 한 입. 음. 노란색이 바나나고 그리고 그리고 이 커피색이 초콜릿이에요. 전 개인적으로 노란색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노란색. 음, 이것도 맛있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면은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면은 제가 이벤트를 할 거예요. 아, 알겠는데 제 조회수, 조회수가 이백을 넘으면 제가 이벤트를 하기로 했는데요. 제, 제가 혼자 결정한 거예요. 아무튼 이벤트를 할 건데 그때 소원소원티비도 같이 나올지, 아, 소원소원티비래. 차영 친구도 같이 나올진 모르겠는데 차영 친구도, 차영 친구도 이, 이 영상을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 그럼 음, 음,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음, 어, 음, 빨리 먹을게요. 빨리 먹고 올게요. 일상 뿅! 뿅! 어? 잠깐만. 오, 오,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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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먹었어요. 다시요. 일상 탄 뿅! 좋아하십니다. 이거 보세요. 보시면, 이, 이거 보세요. 엄지손가락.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거 다 먹었어요. 근데 여기 만나자, 만나자. 이렇게 다 먹었으니까 미션 성공. 제가 진짜 엄청 빨리 먹었어요. 음. 많이 많이.